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오래 서 계셔 주시면 큰 선물 주시는 거니까 오래 서 계시면서 미소, 손하트, 함박 웃음 다 주십시오. 그쵸. 진짜 잘생기셨네요. 자, 배우님.
공명 씨 하트 한번 해주세요.
하트 좋습니다. 한 포즈하면 한 오 초 이상 여유. 그렇죠. 잘하고 계십니다. 점점 뒤로 물러나셔서 거기 붙기 직전이신데 <laughs> 배우님 저쪽도 한번 보세요. 그렇죠. 한 오 초만 그대로. 진짜 잘생기셨네요. 그러네요. <laughs> 네. 자, 배우님 반갑습니다. 이쪽에도 많은 팬들이 계시니까 좀 더 보시고 한 삼, 사 초 네, 인사 한번 하시고 뒤로 돌아서 들어가시겠습니다.